네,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이 작품은 김재학 작가의 극사실 작품을 정물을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의 모습을 어, 영상으로 디지털 아트로 표현한 거예요. 원래는 이 정물만 있고 배경이 그냥 단순하죠. 근데 아침에 지나서 햇살이 나오니까 아, 나무에 그림자가 있고 그림자가 또 움직, 바람이 불어서 움직이고 또 꽃이 움직이고 하는 모습들을 어, 하루 종일 표정을 영상에, 디지털 영상에 담은 그런 작품이에요.
네, 이게 물방울이 아주 맺혀서 이렇게 흐르는 것 동작까지 지금 보이네요.
네, 네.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나올 거예요.
음, 지금 보이네요.
네.
네.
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에, 테이블에서 차분하게 감상해야 보이는 그런 작품들이에요.
네네. 예, 이 작품은 그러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?
한 삼백만 원 합니다.
삼백만 원이요. 그럼 그러면 에디션이 몇 개까지 지금?
뭐 여섯, 일곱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네. 음, 아, 멋지네요. 네. 이 지금 상영되어지는 그 시작과 끝이 대략 몇 분 정도의 그런, 아, 삼 분이 계속 반복돼서 보여지는 거죠?
한 삼 분 정도 될 겁니다. 네. 그리고 다시 또 리, 어, 예, rewind 돼서 계속 돌죠.
어, 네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그래서 움직이지. 이 작, 이 김작의 작품이 정물도 있어요. 예. 정물은, 정물에서 그, 뭐야.